오늘은 자진모리 아홉 번째 시간, 마지막 시간입니다. 주제는 마당 삼채. 바로 들어가 보시죠. 퓨. 마당 삼채, 이번에 가락은 총 새로 배우는 거는 세 개인데요. 이거에 가락에 치는 개수가 있기 때문에 세 개만 배운다고 생각하시고 좀 반복적으로 연주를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장단부터 바로 들어가 보면 덩, 더 궁따따, 궁따, 더 궁따따. 제 손놀림을 보시면 넘어가는 장단이겠거니 하고 눈치가 채시죠? 맞습니다. 이 가락은 넘겨서 반장단, 반장단씩 해서 한 장단을 이루는 마당 삼채 가락인데요. 넘겨서 치는 가락이고 총 네 장단인데 하나씩 먼저 뜯어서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. 풀장단으로 한번 천천히 연주를 보여드리면 가 첫 번째 장단입니다. 묶음별로 나눠서 가볼게요. 덩 한 묶음, 더궁 한 묶음, 따따 한 묶음. 총 세 묶음이 반장단을 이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덩, 더궁, 따따. 연결을 해서 연주를 해보면 끊어있는 거대로 한번 해볼게요. 다시 같이 해볼게요. 준비 시작. 한 번 더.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 세 개로 나눈 거를 두 개로 묶어볼 거예요. 덩 한 묶음, 더궁 따따 한 묶음, 덩, 더궁 따따. 부드러워졌죠? 전체로 연주해보면 한 번 더. 속도 붙여볼게요. 준비 시작. 좋습니다. 한 번 더. 좋아요. 그 다음 넘겨줘서 궁따 더 궁따따인데 이것도 세 묶음으로 나눌 수 있겠죠? 궁따 한 묶음, 더궁 한 묶음, 따따 한 묶음. 한 번 더. 두 묶음으로 바꿔볼까요? 궁따 한 묶음, 더궁 따따 한 묶음. 준비 시작. 한 번 더. 속도 붙여볼게요. 시작. 좋습니다. 그러면 제자리에서 치는 가락부터 여기까지 넘기는 것까지 한번 연주를 천천히 해볼게요. 준비. 천천히 네 개 해보겠습니다. 시작.
좋아요. 제가 연주했던 이 부분에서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여기를 치고 넘어갈 때 언제 넘어가느냐, 어떻게 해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가. 바로 따따 칠 때 모든 궁채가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여기 제자리에서 치다가도 따따를 치면서 이동을 하는 거고, 여기서도 따따를 치면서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. 한번 더 천천히 보여드리면 따따 치면서 넘어왔죠? 그 다음 궁따 더 궁따따. 왜냐면 처음 들어가는 가락이 궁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바로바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따따 치실 때 궁채가 여기 왔다가 저기 왔다가 하고 넘겨주시면 가락이 자연스러워지실 겁니다. 그럼 두 번째 장단으로 넘어가 볼까요? 궁따따 궁따따 궁따 더 궁따따. 여기서 궁따따만 추가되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궁따따 궁따따 궁따 더 궁따따. 궁따따 제자리 한번 넘겨서 한번. 이제는 조금 쉬우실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준비 시작! 좋아요. 또 따따 치실 때 넘어가셨죠? 한 번 더 해볼게요. 시작! 좋습니다. 하고 제자리 넘어가서 궁따 더 궁따따. 궁따 더 궁따따는 저희 첫 번째 장단에서 열편 쪽에서 연주했던 가락이고요. 이걸 그대로 제자리에서 연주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궁따따 궁따따 궁따 더 궁따따. 똑같이 네 번 연주해 볼게요. 천천히 준비 시작! 좋습니다. 따따 치실 때 궁채의 넘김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나요? 한 번 더 해볼까요? 준비 시작! 좋습니다. 마지막 가락입니다. 앞에서 쳤던 궁따따 궁따따 궁따 더 궁따따에서 궁따 더 궁따따를 빼주시면 돼요. 그러면 궁따따 궁따따가 남겠죠? 이걸 하나로 보고 여덟 개 연주해 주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여덟 개 쳤는데 혹시 마지막 여기 마무리 눈치채셨나요? 궁 따따 궁 따따 궁 따따 궁 따따 치다가 궁 따따 궁 하고 따따로 원래는 끝나야 되는데 궁으로 끝났죠? 마무리라서 궁으로 끝내줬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여덟 개 같이 쳐볼게요. 마무리 여덟 장단째에서 궁까지만 쳐주시면 돼요. 따따 빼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준비 시작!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좋습니다. 그럼 첫 번째부터 지금 마지막 장단, 세 장단까지 한번 연결해서 해보면 덩, 더, 궁 따따, 궁 따, 더, 궁 따따 네 개 치고 궁 따따, 궁 따따, 궁 따, 더, 궁 따따 네 개 치고 궁 따따, 궁 따따 여덟 개 치는데 마지막엔 따따를 뺀 궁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준비 천천히 시작! 좋습니다. 그럼 속도를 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해보실까요? 준비 시작! 아싸! 끝났다! 좋습니다. 오늘은 마지막 자진모리의 영상으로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 영상으로 자진모리를 한번 끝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자진모리가 조금 익숙해지셨나요? 장구랑은 조금 친해지셨나요? 그러면 다음 시간은 동살풀이입니다. 그러면 새로운 가락으로 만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제발, 제발, 제발.